자, 오늘 금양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공시가 나왔고, 특히나 몽골 몰라광산 관련해가지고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취득 결정에 대한 새로운 공시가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칠월 십칠일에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몽골 몰라광산 관련해가지고 투자금 납입 소식을 공식적으로 게시를 했고요. 그 이후에 몽골 몰라 관련해가지고는 새롭게 나온 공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주식을 왜 취득을 했냐면 기존 광물 개발 그리고 리튬 탐사를 위해서 지배력 강화를 안정적인 경영권을 확보하겠다. 지분이 이제 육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자기 자본 대비 이십일 퍼센트를 취득했습니다. 취득한 이유가 뭐겠어요? 채굴을 본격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상기 결정은 당사의 몰라 자본금 증자 참여 이후에 해당 법인에 대한 지배력 강화 및 안정적인 경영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구주를 인수하는 건입니다. 이를 통해서 지금 채굴 관련해서 몽골이나 콩고나 사업을 본격화하겠다는 거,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또 볼 수가 있겠죠. 금양의 지금 차트를 보시면 우상향 그림을 그려 나가고 있고 이십 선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크게 나온 상황입니다. 오일선, 십일선 위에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죠. 최근에 공시를 좀 보시면 매매 거래 정지 예고 공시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정지를 피하면서 세력들 주포가 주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금양의 지금 시가총액이 많죠. 자, 거의 구조 가까이 되는데 아무리 시가총액이 높다라고 해도 제가 주포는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금양 같은 경우 특히나 굉장히 오랜 기간 거의 수십 년에 가까운 매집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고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선 정배열 형태로 차트를 지금 완성을 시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제대로 된 주가 상승은 이제 시작이고, 금양은 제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뭐 차트부터 재료, 이슈까지 세 박자가 완벽하게 구축이 됐고, 지금 새로운 재료들이 하나둘 계속 나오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차 전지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활하게 이게 굉장하게 기대감으로 또한 이제 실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팔월달 히든 매집주 선착순 관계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최근 유월달, 칠월달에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보이는 엄청난 종목 제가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타이밍 직전의 종목인데요. 우리한테 단서를 던져줬어요. 기관과 세력들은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매년마다 이 똑같은 매집 패턴을 보입니다. 지금 사 년의 거래량을 뚫어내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가기 딱 좋은 타점이 나왔다. 자, 첫 번째 매집 기간이 최소 삼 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일단 삼 년 이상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이 매집이 끝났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 확신을 합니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상장 이후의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대금, 즉 돈이죠. 이게 누가 봐도 최대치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돈이 최대치로 나왔다는 건 바로 매집이 끝났다, 최종적으로 무르익었다라는 말이겠죠. 자, 에코프로 금양 자이글도 보시면 출발하기 전에 역대급 거래량, 이제 돈을 마지막으로 기관과 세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재료를 부각시켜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매집 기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안 드립니다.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은행에다가 돈 집어넣고 이자 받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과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숨길 수 없는 매집 패턴, 역대급 거래량 패턴만 공략한다면 긴 매집 기간을 겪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입하자마자 바로 미친 상승 보여줄 종목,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팔월 히든 무료 추천주로 드릴 거고요. 아, 그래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칠천 원대인 종목 과거엔 얼마까지 갔었을까요? 바로 팔만 원 이상의 고점을 찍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가져온 종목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거 잡으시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니죠. 세력들이 맘먹고 주가 싸버리면요, 이천 퍼센트 이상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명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딱 일 초 시간 내셔가지고 아무 때나 상관없이 문자 주세요. 당장 매수 안 하시더라도 한번 관망하시면서 정말 상승 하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다섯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아홉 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죠. 이 핵심 광물 리튬 쟁탈전을 펼치고 있다라는 건데, 자, 미국은 엑슨모빌 석유 공룡이라는 이 기업을 통해서 최대 리튬 가공 공장을 만들어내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 리튬 채굴권을 싹쓸이하면서 하얀 석유 이 차 전지의 필수적인 리튬 확보 경쟁이 불붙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양이 가지고 있는 힘, 금양이 가지고 있는 이 사업의 경쟁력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를 통해서 결국엔 금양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차 많아진다라는 거겠죠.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 수산화 리튬 가공 사업, 그리고 이 지르코늄 첨가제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가 있는 특수 양극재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양극재에 첨가가 되는 건데 동기술은 차세대 음극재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채굴을 해서 뭐 하겠습니까? 가공을 하겠죠. 가공을 해서 특수 양극재부터 지르코늄 첨가제를 더하는 어떤 기업을 인수를 했느냐. 에스엠랩을 인수를 했잖아요. 이 기업의 기술력 보세요. 세계 첫 망간, 니켈 단결정 양극재를 개발했고, 산업은행, 케이티엔지 다올 인베스트로부터 천억 원 이상 투자 유치했습니다. 몸값이 이때 일조 원 정도로 거론이 됐었는데 왜 상장을 못했냐면 상장 이후 아이피오 후에 자금 조달을 하겠다, 공장 설립을 하겠다 밝혔는데 이에 대해서 거래소 측이 불안하다, 입장을 제시를 하면서 예심을 철회를 했습니다. 이걸 지금 해결해 준 게 금양이라는 겁니다. 이차 전지 공장 부산에 대규모로 짓고 있고 양극재 공장도 하나 그냥 지으면 그만입니다. 에스엠랩 재상장한다라는 거 다시 아이피오 들어간다라는 거겠죠. 양극재 지금 이 가치가 부각을 받을 때 이 에스엠랩이 상장하게 되면은 이 가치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일조 원 넘어서겠죠. 그럼 금양이 최대 주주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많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궁극적으로 지금 금양이 하고 있는 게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value chain을 구축을 했기 때문에 금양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또 금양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부산의 이제 대규모 이차 전지 공장부터 해서 콩고 마노노 광산 지분 있죠. 최근에 몽골 몰라 광산 지분 또한 취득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이 부산 시장과 함께 또 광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보시면 류광지 금양 회장이 직접 어디에 갔습니까? 이 나미비아 광물 개발과 신재생 에너지 분야 협력을 위해서 나미비아 광물 개발하러 갔습니다. 특히나 이 부산과 상당히 연이 깊은 금양 같은 경우엔요, 이 광물 개발부터 신재생 에너지 분야 협력까지 함께 진행을 하겠죠. 그렇다면 이 금양 앞으로 나올 호재거리 재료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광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양극재, 또 최대 주주로 등극한 에스엠랩의 아이피오 상장이죠. 그리고 사육팔공 원통형 개발부터 해가지고 특수 양극재, 지르코늄 첨가제, 또 수산화 리튬 가공사업, 또 이 아이알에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금양이라는 기업의 가치가 과연 지금이 적정 주가인가를 우리가 판단을 해봤을 때 아직 저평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늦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 이차 전지 지금의 급등락, 그리고 금양 종목에 대해서 지금의 급등락 아무 소용이 없다. 왜냐, 어차피 최종 목표가는 너무나 높기 때문에, 어차피 아직도 너무나 저평가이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면 오히려 우리한텐 더 주워 담을 수 있는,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구간이요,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들고 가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물량을 확보해야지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실 거 아니에요. 돌파하는 구간 말고 눌림목 한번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 타점을 잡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무료 카톡방 개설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기회 빠르게 잡으셔야지만 신고가 돌파 곧 이뤄질 텐데 수익 잡아 가셔야겠죠. 제가 이제 실시간 대응도 도와드리면서 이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매일 여의도 자료나 속보 혹은 기사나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또 금양만으로 수익을 낼 게 아니잖아요. 금양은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수익 쌓아가시게끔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드릴 거기 때문에요. 매일매일 수익 챙겨 가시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쏠쏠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무료로 종목 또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무제한적으로 제가 열어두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한은 좀 해둔 상태고요. 문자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금양 주주분들 아니시면 내가 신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수익 종목으로 매일매일 좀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 있기 때문에요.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